안녕, 토실토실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<laughs> 그 옵챗 링크, 아니, 옵챗 링크로 들어오신 이름이 도무송님이었어요. 이렇게 도무송님 구매해주신 거고요. 이만 육천오백 원어치 랜박으로 구매해주셨습니다. 어, 다 도무송으로만 있는 걸 원하셔가지고 다 도무송으로만 들어갈 거고요. 아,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삼만 원 이상부터 이 점 오 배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올린 이 점 오 배는, 아, 삼만 원 그전 금액들은 다 두 배로 들어갔어요, 영상에. 그냥 제가 덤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무송님도 두 배로 해가지고 제가 총 오만 삼천 원어치 구성을 한번 해봤고요. 어, 오만 삼천 원어치 도무송만으로 들어가니까 <laughs> 한 오십삼 개 도무송이 그 정도 들어가게 됩니다. 진짜 진짜 엄청 도무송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옛날 도안들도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제가 한번 하나씩 구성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쿠폰은 여기다 이렇게 잠깐 세워주고 <laughs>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진짜 너무 푸짐해서 우선은 택배수수 도무송 두 세트. 어, 제가 카톡으로는 중복이 세, 다섯 세트까지 될 수 있다고 했는데, 어, 구성을 짜다 보니까 너무너무 도무송 종류가 은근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아마도 최대 중복은 두 세트에서 세 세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다음 요거는 유치원, 아, 이거 병아리 뭐지? 도무송 두 세트. 요것도 이제 재고가 별로 없어요. 요거는 천사 까미키링. <laughs> 이름이 너무 어렵네. 그리고 요건 옛날도 아니죠. 요거는 복숭아 까미 네임택 도무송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르마티 도무송 두 세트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. 요것도 오랜만에 나오는 아이죠. 요건 휴지비 도무송, 요거는 벚꽃 까미 케이크 도무송, 그리고 요거는 케이크 수수, 요것도 두 세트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. 요거는 쥐가 된 수수 이렇게 두 세트, 복숭아 삐까 케이크 요것도 두 세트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. 아, 최대 중복이 두 세트씩인가 봐요. 요거는 사과 삐까 케이크, 요거는 유치원 매미, 요거는 모조지 재질이고요. 아이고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벨 매미, 아이고 들어가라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벨 수수, 아, 벨 수수래, 벨 매미입니다. 아, 여기 라푼젤 매미, 여기 벨 매미, 이렇게까지 도무송들이 엄청 대량으로 들어가고요. 요건 잠시 앞에다가 놔주고 여기 줄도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다 이거는 진짜 재고가 없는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두 세트는 진짜 재고가 없고, 요거는 벨수수, 요거는 재판은 금지, 아이고, 금지된 아이, 아이입니다. 저만 판매 가능한 거예요. 요거는 라푼젤 수수. 아, 이것도 영상 빨리 올려야 되는데 <laughs> 요거는 조개감, 요거 두 세트씩 들어가는 것들은 재고가 많은 거고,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는 것들은 재고가 별로 없다는 아이들이에요. <laughs> 아무래도 별로 신선한지 별로 안 됐긴 했는데 벌써 다 없어졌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 진짜 진짜 옛날 도안들이 진짜 진짜 많이 나올 거예요. 이렇게 요즘 안 들어가는 도무송들이 엄청 많이 나올 거고, 이거는 다 제 출처 도무송들로만 구성해드렸어요. 오십삼 개가 다 제 출처 도무송이에요. 중복은 진짜 두 세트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한번 구성해보니까 이렇게 삐들도 귀여운 아이들이 요렇게나 들어가고, 요런 베어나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. 그리고 마지막에는 융이 출처 도무송 덤까지 요것도 한번 써보시라고 넣어드렸고, 진짜 진짜 많이 들어가죠. <laughs> 이렇게까지 도무송이 오십삼 개가 들어가고요. 어, 제가, 어, 우리 무송님이 막 너무 도무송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떡믹, 인믹 막 그런 것들은 다 안 넣어드리고 도무송으로 대체해서 넣어드리려고요. 우선은 요거는 토실랜봉에 들어가는 덤이고요. 이렇게 토실랜봉에 들어가는 덤 이렇게 넣어드리고, 그리고 진짜 도무송님께서 너무너무 쿨한 거래를 해주셨고 입금도 진짜 빠르게 해주셨어요. 무통장 입금이라고 하셨는데 너무너무 입금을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덤을 더 챙겨봤어요. 도무송 총 이렇게 다섯 세트 챙겨봤는데 요거는 제 출처인 거는 한 개밖에 없고 다 다른 분 출처 도무송이 한번 써보시라고 넣어드렸고, 우선은 은솔이 출처 요런 마카롱 도무송, 요런 다람쥐 도무송 들어가고, 요거는 본인이 출처, 그리고 요거는 옴뇸이 출처, 요건 제 출처 <laughs> 까지 이렇게 제가 총 다섯 세트를 제가 선물로 넣어드렸어요. 총 오천 원어치 제가 선물로 넣어드렸고, 요거는 이렇게 넣어줄까요? 이렇게 세워 넣어주고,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진짜 진짜, 어, 너무너무 감사드려서 선물로 또 준비를 해봤어요. 요거는 이번 신사, 신상, <laughs> 신상 로즈케이크 베어 마감용인데 도무송이 아니지만 뭔가 마감용도 잘 쓰실 것 같아서 제가 이거 오십 장을 그냥 제가 덤으로 넣어드렸습니다. 요거는 진짜 저의 감사한, 감사한 마음에 따라 이렇게 덤을 <laughs> 넣어드렸고요. 진짜 너무너무 쿨한 거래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도무송으로만 된 랜박은 진짜 처음 받아보는데 어, 마음에 드셨는지 진짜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, 이렇게 저한테 믿고 맡겨주신 무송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 참고하시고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어, 그러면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그럼 모두 안녕!